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김광덕 목사가 인도하는 천국 묵상 치유 예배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천국을 묵상하면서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 영육간에 치유받고 새 힘을 얻고 그리고 변화되어 성장하고 성숙하고 은혜가 충만한 그리스도의 신부들, 요한계시록에 말하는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면서 찬송할 찬송가는 백칠십오 장 준비됐나요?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를 맞을 준비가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찬송하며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기쁨으로 주를 뵙겠네. 기쁨으로 찬송하며 뵙겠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어제와 함께 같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조금은 길지만 제가 어제부터 이 산상보훈을 다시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감사한지. 아, 천국 묵상 치유 예배는 나를 위해서 유튜브 방송을 하는 것이구나. 이 책임이 얼마나 무거워요. 그리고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번역된 산상수훈에 대한 그런 책들이 여러 권 있어요. 저는 일찍부터 그 책을 읽고 나름대로 기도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지혜로운 처녀들이 되기를 준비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러나 지금 생각하면 자랑할 게 없어요. 이제 병아리 눈 뜨는 것처럼. 그런데 이번 기회에 우리 주님께서 성령으로 저를 위해서 감동시켜 주셔서 에, 아무쪼록 에, 이 천국 묵상 치유 예배 참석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왜요? 저처럼 은혜 받기를 원해서. 아니, 저보다 더 큰 은혜를 받으셔야 더 크게 쓰임 받으시죠. 에, 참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참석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 널리 널리 전하세요. 널리 널리 알리세요. 이게 복음전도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 천국 확장 사업이에요. 에, 누룩이 에, 번져가지고 가루 소말 속에 밀가루 어? 누룩이 완전히 에, 발효되는 것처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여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에, 오늘 아침도 영하 칠 도이니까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 정도 되겠죠. 그래서 목도리를 둘렀어요. 금요일입니다. 세월이 얼마나 빠르게 가는지. 그래서 옛사람들은 세월이 유수와 같다. 저는 모두에 말씀했지만 이 산상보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다시 복습하고 다시 공부하고 다시 훈련하고 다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는 말세 재림 성도가 된 것에 대해서, 목사가 된 것에 대해서 한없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보다 칠 배나 더 은혜를 받으셔야 해요. 왜요? 저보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살아갈 날들이 더 많기 때문이에요. 옛날에 우리 어머님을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우리 장모님을 생각해 봤어요. 우리 어머님은 노후에 구십이 세에 세상을 떠나셨는데 건강관리, 노후에 치매 걸리면 어떻게 하지? 암에 걸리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거 전혀 염려하지 않았어요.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지? 무엇을 입지? 늘 병원에 가면 어떻게 하지? 저금 통장에 돈도 없는데. <laughs> 아들이 있잖아요. 아들이. 예? 우리 아들이 책임져 주지 않아요. 우리 어머니는 준비하지 않았어요.
건강에 대한 준비, 연금에 대한 준비, 뭐, 뭐 보험에 대한 준비, 뭐 준비. 제가 볼 때는 전혀 없었어요. 우리 장모님도 시골에서 아드님과 손주들과 농사지며 살으셨는데 전혀 뭐 운동하시고 노후에 경제적인 준비 뭐 준비 전혀 없으셨어요. 그런데 오늘 현대인들은 노후의 준비 때문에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하고, 아니면 저와 같이 늙은이들은 얼마나 걱정하고 있어요. 예? 암이 한번 걸리면은 몇 천만 원 들고 고생하고 염려하고, 치매 걸리면 어떻게 돼요? 요새 간병사 두고 이십사 시간 케어받으려면 오백만 원이 든대요, 월. 뇌경색으로 쓰러지면 어떻게 돼요? 이십사 시간 돌보미가 있어야 해요, 병원에서도. 어떻게 준비하실래요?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물론 준비해야겠죠. 그러나 완벽한 준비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영원이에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영과 혼과 몸이 온전케 되어 준비되기를 원하노라. 바울 사도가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한 거예요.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 능력의 기도는 중보의 기도라고 이사야서 오십구 장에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도 짧은 시간에 끝날라고 그래요. 예. 감사하면서 어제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이건 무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렇다면 오늘 주님을 믿는 성도님들, 오만 개, 육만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그분들에게만 필요한 말씀이겠는가? 절대 아니지요. 아니지요. 산상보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 은혜 저 은혜 이 축복 저 축복 뭐, 뭐 형통 만사형통 별지대도 첫째가 천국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천국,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죠 이것이며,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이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박해를 받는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비난하고 핍박하고 조롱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 있어도 걱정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에게 천국의 상이 있다. 첫째 복도 천국이고 마지막 여덟 번째도 복이고 그 다음에도 이 설명하는 말씀 가운데 천국, 천국, 천국 복음. 이 세상에서 어, 아무리 부자로 건강하게 무소다리 쇠발뚝 역발순 기계사로 자녀들의 축복받고 예금 통장에 돈이 많고 수백억짜리 재산가 수천억짜리 재산가를 할지라도 건강해서 백세를 산다 할지라도 지옥 가면 무슨 생각 무슨 무슨 필요가 있어요? 음부에 가면 무슨 필요가 있어요? 아니, 그 나라와 그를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은요, 억만장자 건강해도 만석궁이는 만가지 걱정, 천석궁이는 천가지 걱정, 옛날 지혜로운 어른들이 말씀해 주셨어요. 천국을 준비할 뿐 아니라 이 세상에 살면서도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다. 날마다 날마다 시간마다 순간마다 주님과 함께 걷는 자는 천국이지요. 천국. 아, 주님 모시고 주 음성 듣고 순종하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이 지옥 생활이에요? 천국 생활이죠. 그래서 이 산상보훈은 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제자가 되어야 하고, 그리고 모든 세상의 사람들도 역시 천국 복음을 듣고 그리고 훈련하고 살 수 있는 교회에 다 들어와야 해요. 예? 교회에 들어와서 목사님을 통해서 공부하고 또 이렇게 훈련해가지고 천국의 주인공들이 되어서 천국의 삶을 살아야죠. 아멘이죠? 예. 오늘 한국교회가 위기라고 그래요. 전 세계 이백여 나라 중에서 대한민국이 인구 소멸의 나라라고 그래요. 오백 년 후에는 우리나라 인구가 제로가 된다고 그래요. 감사한 것은 금년에 조금, 예? 결혼, 결혼 인구도 늘어나고 신생아 출산율도 늘어났다고 그래요. 그런데 주님의 몸 된 교회는 어떻게 돼요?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가면 인구 소멸과 함께 시골 교회들은 이제는 문 닫아요. 두 교회, 세 교회, 네 교회, 다섯 교회가 합쳐서 한 교회가 돼요. 어떻게 해요? 목사님들 생활이 안 되는데. 그런데 이 시간 기억해야 하고 감사할 일이 있어요. 나의 주님, 우리 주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는 온 인류 팔십억, 온 세상 사람, 공산주의자 저 중공의 십사억, 북녘 땅에 불쌍한 내 동족 김씨 왕조 때문에 하나님이 손만 놓으시면 그냥 끝날 터인데, 이천오백만 내 동족, 모슬렘권, 불교권, 힌두권, 그리고 사이비 이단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자칭 선지자도 있고 사이비 이단들, 내가 보혜사다, 여기 와야 구원받는다는 사람이 팔십 명이래요. 희망이 있습니다. 이 산상보훈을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예배 끝나면 여러분들 묵상하는 시간 가지세요. 눈을 감고 고요히 주님을 생각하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천국의 삶을 산다면 반드시 어둠이 물러가라고 소리쳐도 빛의 삶을 살지요. 소금이 되지요. 그러나 오늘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내 교회, 내 교회, 내 교회, 내 교회가 아무리 커도, 아무리 그들이 배가 불러도 내가 배가 고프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사랑하는 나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모르고 세상을 떠난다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이 예수님 떠나 교회를 떠나 세상에서 방황하면서, 왜 우리나라가 마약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문제가 많아요? 산상보훈, 천국의 복음이다. 이 복음으로 완전히 점령된다면, 무장된다면 날마다 날마다 믿음이 자라고 소망이 자라고 사랑이 자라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열매는 자연히 맺어지는 게 아니겠는가. 그래서 최고의 전도도 최고의 선교도 이 복음이 아니겠는가. 그렇죠? 에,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병든 곳에 손을 얹고, 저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주님, 저를 감동시키는 주님, 저를 여기까지 건강하게 인도해 주시는 주님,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믿음으로 받으셔야 해요. 예수님이 오셔서 안수해 주셔도 믿음으로 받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타는 마음으로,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천국 묵상 치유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대부분의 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은 산상보훈의 팔복은 나에게 소관되는 말씀이 아니다. 어떻게 죄를 짓지 않고 어떻게 살 수 있느냐? 어떻게 거짓말하지 않고 살 수 있느냐? 포기해버리고 방기해버리고 무시해버리고 성령의 힘이 아니라 나의 힘으로 의롭게 살려고 몸부림쳐도 되지 않지 않습니까? 주여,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 되게 하시되 천국을 준비하며 천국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영안에 모시고 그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순간순간 동행하면서 살겠사오니 주여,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강건케 하시어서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하며 남은 생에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파하기 위해서 남은 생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이 종을 축복하시고 이 종의 아내를 축복하시고 자녀손들을 축복해 주시고 저를 축복하는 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이 예배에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해 주시되 이 복음이 전파되어 선교 한국, 선교 한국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쓰임받는 주님의 능력으로 북한이 열리고 백두산과 한라산이 하나가 되고 금강산과 설악산이 하나가 되고 해동포까지 팔천만이 선교사 되어 마지막 주님 재림을 준비하는 세계 복음화의 종주국 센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여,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이, 치유하심이, 인도하심이, 함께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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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꼭 끝나면 시간을 내어서 주님을 묵상하고 사랑을 고백하고 주 예수의 기도를 드리시고, 제가 특별 찬송 한정 선택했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많이 불렀던 찬양이죠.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